경주 황리단길 근처에서 전통 분위기 가득한 한식 한상을 찾고 있다면 이곳 복길 경주본점을 추천합니다. 복길은 경주의 전통 한옥 감성을 그대로 살린 공간으로 깔끔하고 고풍스러운 인테리어가 인상적인 맛집이에요. 대표 메뉴는 전복솥밥과 불고기솥밥, 갓 지은 솥밥에 신선한 재료를 넣어 은은한 불향과 따뜻한 밥향이 어우러집니다. 기본으로 제공되는 반찬도 다양하고 정갈한 편이에요. 2층 창가 자리는 왕릉 뷰로 유명한데요. 식사하면서 고즈넉한 경주능 풍경을 함께 즐길 수 있어요. 내부는 테이블 간 간격이 넓어서 가족 단위 방문객이나 단체 모임에도 편리합니다. 경주 여행 중 한식이 생각날 때 든든하고 정성 가득한 한 끼로 복길이 제격입니다. 전통과 맛 그리고 풍경까지 한 번에 즐기는 경주의 한 끼. 황리단길 맛집 복길 경주본점에서 만나보세요. 이런 숨은 맛집 정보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으로 함께해요.